이 달래는 칼슘도 많지만 또 철분도 많아서 시니어 분들은 칼슘 철분 많이 드셔야 되잖아요. 두부는 사실 씹히는 맛이 없고 부드럽잖아요. 그래서 이런 양념들이 좀 같이 드시면 씹히면서 굉장히 맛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요즘은 뭐 해서 많이 드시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요즘 두부는 손쉽게 다 있잖아요, 집에서. 그리고 이 두부를 좀 약간 이렇게 매콤하게 오늘은 조림을 할 텐데요. 여기에 저는 달래를 넣어서 오늘은 달래 두부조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요즘에는 그 하우스에서도 재배를 해서 정말 일 년 내내 이 달래를 우리가 음식에 활용할 수 있는데, 보통 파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산성식품이잖아요. 근데 이 달래만큼은 이게 칼슘이 굉장히 풍부해서 이게 알카리성 식품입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 달래를 넣어서 양념장 만들어서 김도 싸서 먹고요. 또 이렇게 밥도 비벼서도 먹고, 그래서 달래를 많이 활용하니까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종임 스타일의 두부조림도 달래를 넣어서 그 달래 향으로 함께 드셔보셨으면 어떨까 싶네요. 아, 우선 두부는요, 이거를 저는 여덟 등분 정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여덟 등분 하려면 저도 요리를 이렇게 많이 하지만 쓸다 보면은 두꺼운 것도 있고 얇게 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반 자르시고요. 그 다음에 또 반을 자르시고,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반을 자르면 거의 두께가 비슷하니까 이렇게 잘라 보시는 것도 요령인 것 같아요. 전지 이렇게 썰었는데도 제가 아직은 또 오른손이 완벽하게 낫지 않았잖아요. 지난번에 팔 다치고. 그래서 예, 두께가 좀 이렇게 일정하게 이제 쓸도록 노력을 하는데도 이게 조금 얇게 썰어졌네요. 쓸다 보면 이렇게 돼요, 저도. <laughs> 키친타올이나 또는 면보 같은 걸로 수분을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항상 두부 요리는 그냥 팩에서 꺼내시면 반드시 물에다가 충분히 헹구셔야 되고, 이렇게 남은 것도 넣으실 때는 그 물 버리시고 새 물에 담가서 보관하셔야 이 두부 속에 있는 응고제 이런 것들이 좀 빠지기 때문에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밑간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소금을 이렇게 좀 뿌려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잠시 좀 두면 이제 간도 되어지고, 그리고 또 이제 수분이 더 나오니까 요거 잠깐 놔뒀다가 양념에 들어가는 재료입니다. 달래요. 이 달래는 칼슘도 많지만 또 철분도 많아서 우리 또 시니어 분들은 칼슘 철분 많이 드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양념장에 쓰실 때 이렇게 달래가 있을 때는 파 대신에 이렇게 달래를 쓰시면 좋아요. 이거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.
네, 양파를 썰어주시면 돼요. 어, 풋고추, 홍고추는 씨를 넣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두부 위에 씨가 있으면 좀 지저분할 것 같아서 씨는 좀 털어내고 할 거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썰어주시면 돼요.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두부조림은 약간 좀 이렇게 붉은 빛깔이 돌고 좀 매큼해야 이제 그래도 반찬 같은 그런 맛이 나서 고춧가루 두 스푼 정도고요. 간장 한 스푼 정도 들어가요. 이 간장은 양조간장입니다. 국간장이에요. 국간장은 작은 걸로 하나가 들어가면 훨씬 좀 감칠맛이 있어서, 다진 마늘, 그래도 달래가 약간 매운 과에 속해서 다진 마늘 작은 걸로 하나만 들어갔습니다. 깨소금도 작은 숟가락으로 하나 들어갔고요. 예, 맛술을 쓰셔도 되고 청주를 쓰셔도 되고 두 스푼 들어갔습니다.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었고요. 이거는 그냥 물을 쓰셔도 되는데 그래도 두부조림도 육수가 들어가면 맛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멸치 다시마 육수예요. 그래서 이걸 사분의 삼 컵 정도 들어갑니다. 풋고추, 홍고추 썰은 거, 양파 짧게 채 썰은 거, 그리고 여기에 달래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그 사이에 두부가, 네, 두부 아까 소금에 이렇게 잠깐 뿌려놔서 절여졌을 거예요. 그럼 물기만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서 두부에 밑간도 되고 수분이 다 이렇게 제거가 됐으면 이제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식용유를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들기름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원래 이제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아서 이제 지질 때 막 거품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이렇게 식용유하고 함께 들어가면 이제 그렇게 막 거품 나고 이렇게 좀 덜 하니까 좋고요. 네, 뜨겁게 달궈져서 예, 이렇게 직 소리가 날 정도로는 달구셔서 지지시면 됩니다. 네, 네, 들기름이 아주 고소한 맛이 나네요. 네. 두부 자체는 완전 식품이고, 그리고 단백질, 그리고 또 칼슘, 칼슘은 우유보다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우리 시니어분들이 단백질 섭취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식물성 중에서는 소화도 잘 되고 두부만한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입맛 없을 때 입맛도 좀 이렇게 돋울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지져볼까 합니다. 네. 네. 이렇게. 네. 요렇게 노릇노릇하게 좀 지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뒷면도 이렇게 지지겠습니다. 네. 저는 양념을 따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진 다음에 이 팬에서 직접 양념 넣어가지고 프라이팬에서 지지고 졸이는 것까지 함께 할 거거든요. 네. 이렇게 해서 노릇노릇하게 됐으면 이렇게 양념장 넣어서 하실 때는 불 조금만 줄이겠습니다. 네. 이 위에 이렇게 양념을 듬뿍 휘저어서 그 양념에 국물이 하나도 없을 때까지 졸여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달래 향이 아주 좋고요. 그래서 두부는 사실 씹히는 맛이 없고 부드럽잖아요. 그래서 이런 양념들이 좀 같이 드시면 씹히면서 굉장히 맛있거든요. 이 양념이 조금 이렇게 졸여져야지만 간이 흡수가 돼서 두부가 맛이 들어요. 요 국물이 없을 때까지 바짝 졸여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요렇게 해서 졸이셔도 되고, 요게 조금 부드럽게 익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뚜껑을 덮어서 살짝 한번 익혀주시면 요 위에 양념이 조금 더 부드럽게 되니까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 약간 뚜껑 덮어서 익히셔도 좋고 그냥 이렇게 졸이셔도 됩니다. 우리 감독님이 달래에 그냥 그 향긋한 맛을 느끼시려면 안 덮고 하시는 게 좋겠다고 또 얘기해 주시네요. <laughs> 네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짝 졸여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다 졸였는데요. 아까 두부를 지질 때 들기름 넣었었잖아요. 근데 위에다가도 들기름을 조금 끼얹어주면 향이 참 좋아서 들기름 없으신 분들은 참기름 이렇게 끼얹어 주시면 돼요. 네. 그래서 오늘은 매콤한 두부조림인데 들기름의 향이 아주 구수하게 나는 그런 두부조림입니다. 네. 네, 이렇게 해서 달래 두부조림을 이제 밥 반찬으로 얼큰하게 드실 수 있게 이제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달래가 또 요새 또 한창이고 달래만 이제 준비해 놓으시면 집에서 특별히 이렇게 뭘 해 먹을까 고민하실 때 집에 두부만 있다 그러시면 그 두부가 영양도 좋고 건강한 음식이니까 여기에 달래를 넣어서 그 봄 향기를 거기다 함께 담아서 이렇게 반찬으로 해서 드시면 한 끼 식사 또 맛있게 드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